내가 이 세상의 왕이다.
세상의 주인은 나다. 혹성탈출 속 침팬지 도안을 인쇄해주세요. 실선을 따라 도안을 모두 오려주세요. 침팬지 머리를 만들어주세요. 침팬지 눈하고 입을 붙여서 머리에 붙여주세요. 귀를 붙여서 침팬지 얼굴을 만들어주세요. 침팬지 몸통 앞면과 뒷면을 만들어서 서로 연결해주세요. 머리와 몸통을 연결해주세요. 침팬지 왼팔과 오른팔을 만들어서 몸통에 붙여주세요. 침팬지 아랫배와 엉덩이를 몸통에 붙여주세요. 침팬지 왼다리와 오른다리를 만들어서 몸통에 붙여주세요. 혹성탈출 영화처럼 실감나는 침팬지 만들어보세요.